네, 바른 길과 그릇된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칠 장은 요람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은 아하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두 이야기가 매우 대조가 되죠. 요람의 아버지, 이십칠 장 이야기입니다. 그 요람의 아버지 웃시야는 교만하여서 성전에서 분향을 합니다. 그리고 나병이 걸려요. 그리고 남은 십육 년 통치 중에 아, 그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그 아들이었던 요람 왕이 함께 섭정하여서 통치를 합니다. 그 요람 왕이 몇 년 동안 통치를 했나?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니까 십육 년 동안 통치를 했죠. 통치를 하는 기간에 그가 정직하게 행하였고요. 다만 하지 않은 것이 하나가 있다면 성전에 들어가지 아니했습니다. 그 이유인즉 선왕이었던 아버지 웃시야가 이 성전에서 분향했던 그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형벌을 받게 되죠. 그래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배 신앙을 온전하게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다라고 말씀을 하반부에 하고 있죠. 백성이 타락했지만 그가 멈추지 않았던 한 가지 일이 삼 절과 사 절 나오죠. 성전을 계속해서 증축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요람 왕은 바른 길에서 굉장히 빨랐습니다. 바른 길로 들어섰고요. 그곳에서 하나님께 정직하게 행했습니다. 바른 길로 나아갈 때면 우리의 신앙이 상승 곡선을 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 육 절에서 나오죠. 본문 육 절을 보니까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상승 기류를 탑니다. 계속해서 신앙의 상승 곡선을 탑니다. 그릇된 길도 있고 바른 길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연약함이 존재하는 바 바른 길로만 가지 않고 때로는 그릇된 길로 향하여 나아갈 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무뎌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지만 바른 길로 나아가는 그 길이 빠를 때, 그리고 그곳으로 나아가는 회복의 탄력이 빠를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매여 있을 때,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 우리 속에서 기억날 때에 우리가 그릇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요, 요람 왕의 그 통치 기간 중에 딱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바른 길로 나아간 것이죠. 바름과 그릇됨이 공존하는 왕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을 꼽으라면 요람 왕의 할아버지였던 아마샤죠. 정직했지만 온전하진 않았습니다.
요람도 정직했죠. 아마샤는 에돔 전쟁에서 세일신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배하고 분향했습니다. 그것이 역대하 이십오 장에 나오죠. 근데 그는 바른 길로 들어서기를 더디했습니다. 그릇된 길로 그 힘에 따라 계속해서 갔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종국에 여호와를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게 반역당하여 암살당했죠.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십팔 장부터 아하스라는 왕은 바름이 전혀 없는 왕입니다. 그릇된 길로만 가았습니다. 나아갔습니다. 회복이 불능한 상태입니다. 그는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렇게 나오죠. 나아가서 바알 신을 만듭니다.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합니다. 자녀를 불사르는 최초의 왕이 됩니다. 산당에서 제사 드렸습니다. 삼 절에 나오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보호의 손길을 거두시고 아람 왕 르신과 북왕국의 왕이었던 베가를 사용하셔서 남유다를 치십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칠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열왕기 하에서도 나오는데요. 이 아하스가 앗수르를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역대기서 이 말씀에서는 아하스 왕과 백성의 범죄가 강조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자 범죄를 저지르기 시작하는 이 왕과 나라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릇된 길에서 멈추지 않고 바른 길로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자 세상을 의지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오늘 우리가 비록 바른 길이 아닌 때론 그릇된 길로 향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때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양심을 부추겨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그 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다시 한번 더 말씀으로 일으켜 세워주실 때 우리가 그때 그릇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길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람 왕의 손에 결국 넘겨져서요, 남유다 백성들 피폐해졌습니다. 용사가 이십만 명이나 살육당하는 그러한 피해 역사가 드리워지는 것이 바로 아하스의 그릇된 길에서 비롯됐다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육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요담이 아 이십팔 장 육 절입니다. 이십팔 장 육 절이요. 다 함께요. 시작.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습니다. 용사 십이만 명이 살육당하는 그런 역사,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버리다는 뜻은 떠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왕에게 전달되죠? 선지자 입을 통해서 전달되죠. 그 말씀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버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떠난 것, 하나님의 말씀 내 삶에서 떼어낸 것을 의미합니다. 떼어낸 상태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죠. 바른 길을 향하는 왕이라면 적어도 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거리를 두었던 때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입을 통해서 들려질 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까이 접붙임을 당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거리를 두었던 자신의 그 거리를 사이 간극을 좁혀나가는 노력이 왕들에게는 보여지는데요, 이 아하스에게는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는 그 보호의 손을 잠시 거두십니다. 보호, 보호의 손을 거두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증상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초기에 남유다의 초대 왕이었던 솔로몬 왕을 거쳐 르호보암 때 왕권이 확립되고 강화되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법을 르호보암이 떠납니다. 그릇된 길로 향하죠. 왕 된 지 오 년 차에 애굽 왕 시삭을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성전과 왕의 집에 있는 모든 보물을 몰수해버립니다. 그때 선지자 스미야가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역대하 십이 장 오 절인데요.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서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하니. 성도님들, 우리가 주님의 법을 떠나면 주님께서는 잠시 사랑의 채찍으로 그 징계를 허용하시기 위해 보호의 손을 거두신다는 성경의 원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을 버리면 그 버린 자리는 다른 힘으로 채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르호보암 끊임없이 북왕국과 전쟁했습니다. 결국 이집트 세력이 올라와서 모든 것을 가로채가는 애석한 역사가 기록되죠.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요람, 아람왕과 르신과 북왕국 베가와 전쟁할 때 하나님 의지하고 앗수르에 기댔습니다.
하나님을 버릴 때 징계가 찾아옵니다. 징계가 찾아올 때, 그 어둠의 시기가 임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시기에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 이십팔 장 십일 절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지금 십이만 명의 용사들이 다 살육을 당한 상태잖아요. 그리고 포로가 몇 명이었을까요? 자녀들과 아내들 합쳐서 이십만 명이었습니다. 자, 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함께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 형제들 중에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자, 이 말씀은 북왕국 사람들이 지금 포로들을 다 끌고 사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이 철저하게 패배를 한 것이죠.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살육도 당하고 지금 포로도 잡혀온 상태인데, 이때 오뎃이라는 선지자가 나와서, 북왕국에도 선지자가 있었으니까요. 그 오뎃이라는 선지자를 들어 사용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포로를 되돌려라라고 하는 겁니다. 되돌릴 대상은 바로 이 이십만 명이나 되는 아내와 자녀들입니다. 되돌릴 수 없는 것이 있다면 살육당한 십이만 명의 용사들이겠죠. 나라가 완전히 유린당했습니다. 유린당한 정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그 법을 떠난 죄의 파괴성과 심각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죄성을 철저하게 도말하신 후에 회복시키십니다. 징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가 잠시 하나님의 법을 떠날 때 여러 가지 사용을 주님께서는 활용하셔서 주의 사랑받는 백성이 주의 사랑을 다시 한번 느끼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합니다. 죄의 모든 악한 그 모습들을 도말시킨 후에 회복의 가능성을 여시는데요. 그것이 바로 타국 북왕국의 선지자 오뎃의 입을 빌려서 말씀하신 것이죠. 자, 이 말을 했을 때 포로를 취해온 사마리아 사람들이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도 이런 말을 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징계하셨지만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실 거라는 것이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오늘 이 북왕국의 선지자였던 오뎃도 이십만 명이나 되는 남유다의 포로를 잡아왔지만 우리가 어떻게 이 포로를 잡아옴으로 말미암아 죄악을 더할 수 있느냐라고 백성들에게 반문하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본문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자, 십이 절을 보니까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 우두머리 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았다라고 하반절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면 십삼 절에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십사 절, 이 말을 들은 용사들이 어떻게 합니까? 포로와 노략한 물건들, 방백들을 온 회중 앞에 두고, 심지어는 십오 절에 이르러서는 옷을 가져다가 입히고 벗은 자들에게 신을 신기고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 바르고 약한 자들 모두 나게 되어 돌려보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그럼에도 북왕국에도 있었습니다. 그 북왕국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즉 선지자 오뎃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공동체의 회복을 다시 한 번 더 일으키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의 채찍으로 징계하십니다. 그 징계의 자리를 통하여서도 주님께서는 자비하심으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회복의 문을 여시고 기다리십니다. 상황을 활용하셔든, 사람, 상황을 통해서든 사람을 통해서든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일으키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 자들을 통해서 회복이 반드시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잠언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몇 사람, 한 네 사람 정도가 되는데요, 이 사람의 순종을 통하여서 기나긴 적대 관계에 있었던 남유다와 북왕국의 관계가 일시적으로 화목하게 되어집니다. 순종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다시 한 번 더 관계가 제대로 정립되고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 안에서 다시 한 번 더 연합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 개개인이 이 공동체에서 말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관계가 새로워지며 또한 화목하게 하는 그러한 순종의 역사, 믿음의 역사, 사랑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요람 왕 바른 길로 걸었습니다. 아하스 왕은 그릇된 길로 걸었습니다. 둘의 대조가 뚜렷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떠난 아하스에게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징계를 당하는 중에 적대 국가였던 이스라엘의 선지자 오뎃을 통해서 포로들이 노임받게 됩니다. 징계 중에는 하나님의 회복의 가능성을 여셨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그 이십만 명이나 되는 포로들이 다 놓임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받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마음이 정말 상하여지고 때로는 힘든 그 이웃을 보고 또 풀리지 않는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내가 이 말씀 순종하여 이웃과의 관계 회복하는, 그리고 풀어주는, 매인 것을 그 사이에서 용이하게 하는 그러한 믿음의 역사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요람 왕과 또 아하스 왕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릇된 길과 바른 길을 보았습니다. 바른 길로 향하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저마다 그릇된 길에서 쓰러지고 위축될 때마다 곧장 바른 길로 발걸음을 재촉하시되 주님 주신 은혜의 길로 다시금 행할 수 있도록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화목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